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오늘 중급자도 풀 수 있는 중급묘수풀이, 굉장히 또 난이도가 살짝 어려운 문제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 어떤 문제인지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모양 보면은 어, 굉장히 넓은 궁도에 흑이 치중을 해 있는 이 형태인데 여기에서 흑이 백을 잡아보라는 네, 그런 문제예요. 일단 여러분들이 수읽기를 끝까지 하셨을 때 뭔가 이 자충, 자충 중에서도 네, 양자충의 형태가 난다면 그 모양 정답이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시정지하고 한번 충분히 수읽기 한 이후에 네, 풀어보시면 정답 확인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, 생각됩니다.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안에서 뭔가 젖혀서 네, 이의 일의 급소, 일선의 묘수를 사용하는 네, 이런 수는 잘 안 돼요. 원체 넓은 궁도를 한 번 더 넓혀준다면 흑이 뭐 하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쪽 그냥 단순하게 위를 막고요. 둘 때 그냥 단수 쳐 나간다면 이건 흑이 할 수 있는 게 네, 없죠. 이거 뭐 되는 게 없습니다. 결국 백이 너무 쉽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쪽을 찝어서 네, 공격하는 작전, 이것도 백이 계속 네, 이 끊어진 약점만 지키게 되면 결국에는 네, 쉽게 살 수 있어요. 흑이 요렇게 단수 친다고 하더라도 백이 따면 이 먹여치기를 할 수가 없죠. 이거 따버리면 집이 나기 때문에 결국에 안에서 뭔가 하는 수 안 됩니다. 그러면 계속 백이 이쪽을 두니까 우리는 먼저 적의 급소 나의 급소, 내가 먼저 두겠다. 네, 얼토당토 안 되죠. <laughs> 그냥 단수 치면 여기 세 칸이 났기 때문에 너무 쉽게 백이 양쪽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문제 첫 수는 빨리 감을 잡으셔야 되는데 여기에 첫 수가 어디냐? 바로 궁도를 좁히는 수. 이 모양은 지금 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 좁혀놓고 봐야 네, 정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이 수의 뜻은 백이 이걸 젖혀서 잡으러 가면 한 번 더 밀고요. 둔다면 이 한 집 자리를 없애서 잡겠다, 이 뜻이에요. 뭐 여기 두면 이렇게 두면 또 다 죽으니까 아이, 참 쉬워요. 자, 그럼 백이 또 여기를 두냐 이거죠. 백이 둔다면 당연히 궁도를 계속 넓혀서 떨어진 두 집을 최종적으로 만들려고 계속 시도를 할 거예요. 여기에서 흑이 그냥 입구자로 둔다. 근데 이 수는 백이 한 집 딱 만들어주면 그냥 살아갑니다. 연결을 시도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찝어가면 맛보기에 걸리기 때문에 흑이 더 받자 내 끊어가면서 양쪽에 집이 나서 또 잽싸게 살아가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이수가 안 되면 어딜 둬야 되느냐? 역시 이 모양에서는 일단 한 집 만드는 자리를 빨리 없애서 돌을 최대한 뭉쳐지게 해줘야 돼요. 백이 여기 지키면 젖히는 순간 이 모양 뭐죠? 네, 이 모양 모자사궁으로 죽었어요. 어, 언뜻 보면은 빅 아니냐 할 수 있는데, 이게 나중에 여기 네, 이 자리 활로가 메워지면 단수가 되니까 결국에는 네, 이 모양 여기 맞는 순간 네, 있게 되면 결국에 죽은 네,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백이 또 버티는 수단 뭐가 있을까요? 네, 백이 여기서 또 묘하게 버티는 수단이 여기 네, 호구로 들여다보는 수가 상당히 네, 또 까다로워요. 여기 둘 때 일단 흑이 집을 가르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럼 무조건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지킨다는 거죠. 아, 그러면 백이 이 자리 두면 빅이 되니까 일단 끊어야 되는데, 이거 따고 막을 때 뒤로 단수 치면 곡사궁으로 살아버린다 이거예요. 아, 그러면 어, 이을 때 여길 두면 괜히 여기를 안 건들고 조용히 약점을 지키겠습니다. 근데 이 수는 백이 또 백도 네, 조용히 약점을 지키게 되면 들여다봤자 지켜서 곡사궁이나 번개사궁 형태의 또 빅이 나온다는 거죠. 아, 자, 그럼 여기서 도대체 어떡하느냐? 일단 젖히고 막고 여기까지는 너무 잘하셨어요. 그리고 백이 들여다봤을 때 연결도 어쩔 수 없는 수인데 이게 문제였죠. 자, 여기에서는 흑이 바로 네, 이 자리. 네, 생각하기 좀 어렵죠. 네, 이렇게 칠 번 돌이 또 묘수성 수가 나오는 문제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, 아, 이 자리가 굉장히 네, 좋은 급소가 됩니다. 여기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지킨다면 네, 뒤활로 메우면 단수라 삼궁이라 죽고요. 백이 둔다면 어쩔 수 없이 여길 둬야 되는데, 자, 이제 양자충 보이시나요? 네, 여기서는 바로 네, 끊어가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백 입장에서는 이게 단수니까 어쩔 수 없이 잡는데, 이때 뒤를 조용히 네, 줄여간다면 백이 여기 두면 이게 죽고요. 이쪽 두자니 여기가 잡혀서 결국에는 네, 양자충 형태로 백 전체를 네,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, 이렇게 궁도가 엄청나게 넓은 거는 일단 네, 좁히고 봐야 돼요. 즉 궁도를 먼저 줄이고 백이 한 집 만드는 이 자리를 없애주는 거고요. 백도 이수가 굉장히 네, 좋은 묘수인데 이거 약점 일단 지켜놓고 둘 때 네, 오늘의 주인공 수 같네요. 네, 칠 번 수, 네, 이수 한 방으로 네, 백을 양자충 형태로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중급자도 풀 수 있는 중급묘수 재밌게 푸셨죠? 네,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밌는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